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태복음서 24장 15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 가지고 오늘 마태복음서 강해 145강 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서 본문 말씀 좀 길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서 24장 15절에서 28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예언자 다니엘이 말한 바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거룩한 곳에 있는 것을 보거든 읽는 사람은 깨달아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하여라. 지붕 위에 있는 사람은 제 집안에 있는 물건을 꺼내려고 내려오지 말아라. 밭에 있는 사람은 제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아서지 말아라. 그날에는 아이를 밴 여자들과 젖먹이를 가진 여자들은 불행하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그때에 큰 환난이 닥칠 것인데 그런 환난은 세상 처음부터 이제까지 없었으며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그 환난의 날들을 줄여주지 않으셨다면 구원을 얻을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선택받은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 날들을 줄여주실 것이다. 그때 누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보시오, 그리스도가 여기에 계시오, 혹은 아니 여기 계시오 하더라도 믿지 말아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일어나서 큰 표징과 기적을 일으키면서 할 수만 있으면 선택받은 사람들까지도 홀릴 것이다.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여 둔다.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에게 보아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계신다 하고 말하더라도 너희는 나가지 말고 그리스도가 골방에 계신다 하더라도 너희는 믿지 말아라. 번개가 동쪽에서 나서 서쪽에까지 번쩍이듯이 인자가 오는 것도 그러할 것이다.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여들 것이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뭔가 미래를 예언하고 마지막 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듯한 그런 식의 성경 보도, 우리가 흔히 요한계시록이나 다니엘서에서 조금 보아왔던 것이죠. 이런 식의 문학 양식을 묵시문학이라고 합니다. 묵시문학이라고 하는 작품은 그 묵시문학을 만들어낸 사람들의 삶의 환경이 매우 암흑에 가득 차 있고 큰 혼란과 곤경에 처해 있을 때 보통 만들어집니다. 심한 박해가 있다거나 전쟁과 기근이 있다거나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다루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서도 66년부터 70년 벌어진 유대 로마 전쟁 이후에 쓰인 것이라서 큰 곤경을 겪었던 것이죠.
지진과 그 다음에 전쟁과 온갖 기근이 일어날 때 혹시 세상의 종말이 온 것은 아닌가 하는 두려움들이 사람에게 생기고, 그래서 당황하게 되고 정말 큰 혼란에 빠지게 되죠. 이런 본문들은 그런 상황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를 생각하면서 읽으면 좋습니다. 이것이 미래에 세상 마지막 종말 때에 일어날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도 우리 주변에서 정말 어려운 일이 벌어진다면 그때 우리는 어떻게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가에 대한 하나의 그런 모범적인 예로 읽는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보니까 매우 급박한 상황이죠. 지붕에서 집으로 들어가지 말라 그러고 겉옷마저 버리라 그러고 또 그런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에 일어나지 말라고 합니다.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겉옷마저도 버리라는 것은 그런 것을 챙길 시간이 없다. 아주 매우 급박한 상황을 말하는 거고, 이런 혼란과 곤경이 겨울에 나지 말게 해달라는 것은 겨울에는 우기라서 도망을 가야 되는데 피해야 되는데 피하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되죠. 비가 막 쏟아지고 또 강물이 넘치고 이럴 수 있으니까요. 안식일은 당연히 율법을 지켜야 되는데 율법을 어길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 도망가야 되는데 어느 정도 거리 이상을 못 가도록 하는 안식일법이 있는데 그걸 어기면서까지 해야 되니까 그런 일이 그날에 안 생기기를 바라는 거죠. 그리고 임신한 여인 또는 젖먹이를 가진 여인은 피하거나 도망갈 때 훨씬 더 더디고 힘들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오늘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은 어쨌든 매우 급박하고 어려운 상황을 전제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정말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은 자신이 원하지 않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 닥치기도 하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떤 경우는 너무 고통이 심한 나머지 정말 세상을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고 실제로 세상 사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 예수님이 하시려고 하는 말씀은 그런 급박한 상황이 되더라도 아직 끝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진짜 종말은 오히려 오늘 성경에 보니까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거룩한 곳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될 때가 진짜 종말을 맞이할 만할 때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건 무슨 말이냐면 거룩한 정신이 훼손될 때, 즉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앙이 그 자체가 무너지고 또 그것을 무너뜨리려 할 때 오히려 종말이 온다, 이렇게 말합니다. 즉 외부 환경이라기보다는 우리의 정신 상태, 우리의 믿음 상태가 오히려 더 종말을 맞게 만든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라고 하는 것은 명확한 역사적인 어떠한 그 근거들이 있습니다.
이게 다니엘서가 쓰였을 때의 상황하고도 비슷한데요. 다니엘 자체는 바벨론 시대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다니엘서가 쓰인 것은 그때가 아니고 신구약 중간사라 그래서 구약에서 신약으로 넘어가던 시기에 셀레우코스 왕조라고 하는 아주 박해를 심하게 했던 왕조가 유대인들을 다스릴 시기입니다. 역사적으로는 기원전 167년인데 그때 당시 팔레스타인 땅을 식민 통치하던 셀레우코스 왕조의 시리아의 왕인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니우스라고 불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를 신의 현현이라고 생각하면서 에피파니우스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그 왕이 무도하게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제단을 모신 곳에 제우스를 위한 제단을 세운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황폐하게 하는 가증스러운 물건이 거룩한 곳에 선 일이죠. 기원 후에도 몇 차례 이러한 유대인들이 봤을 때, 신앙인들이 봤을 때 하나님을 모독하는 신성 모독 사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벌어졌는데요. 대표적으로는 기원 후 40년에 로마의 3대 황제인 칼리귤라 황제가 자신의 상을 성전에 세우려고 했었고요. 기원 후 70년에는 티투스 황제가 또 성전을 아예 완전히 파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다 로마 전쟁을 완전히 끝낸 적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시기들을 다 죄악의 세력, 그리고 강력한 사탄의 세력이 또 하나님 믿는 백성을 괴롭게 만든다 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종말이 오는 거는 우리들의 신앙이 무너질 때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죠. 우리의 몸을 이끌고 우리가 맞닥뜨리는 환경을 정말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은 오로지 정신에 있습니다. 바른 정신이 있다면 외부의 어려움이라든가 또 박해 같은 경우도 능히 이겨나갈 수 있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산도 마련하시고 또 고난의 날들, 그 박해의 날도 줄여주신다라고 오늘 예수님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렇죠. 너무 아무리 정신력이 좋아도 그 박해 시기가 너무너무 강력하고 오래된다면 견디기가 쉽지 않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으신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산이라고 하는 것, 특별히 산으로 도망가라고 하는 거는 산에 가면 보통 이제 옛날 산의 동굴이라든가 그리고 어떤 환란을 피할 수 있는, 특별히 외부의 적, 전쟁 가운데는 외부의 적을 피해서 뭐 옛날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그랬죠. 산으로 많이 피했죠. 그래서 은신처 같은 곳으로 숨어 있으면 그래도 최소한의 안전이 보장되기 때문에 산으로 일단 도망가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실제로 그 유대 로마 전쟁 때에 예루살렘이 70년에 완전히 함락되기 직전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기독교인들, 교인들은 요단강에 있는 동편 쪽에 있는 도시 펠라라는 곳으로 도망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사건들과 다 이 오늘 본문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정말 전쟁이 벌어지거나 너무나 어렵고 힘든 상황이 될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가치는 생명입니다. 일단은 무조건 살아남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차후에 뒷날을 우리가 차분히 도모할 시기가 올 때 그때 도모해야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목숨을 함부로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산으로 도망가라, 이렇게 오늘 예수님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상황이 무척 안 좋고 또 삶이 어려울 때 이단 사설이 판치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성경도 보니까 삶의 어려움이 가속될 때 종교적인 거짓 예언자들이 많이 나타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조심하고 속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광야에도 나타나고 골방에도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광야는 구약성서 전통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거짓 예언자나 거짓 메시아가 광야에 많이 등장하겠죠. 그런데 골방은 아무도 모르는 곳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트여 있는 광야나 심지어 아무도 모르는 그런 골방에서도 비밀리에 메시아 운동 같은 게 일어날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이는 곳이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언제든 거짓 예언자가 일어날 수 있으니 정말 조심하라, 속지 마라 라는 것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 지푸라기라도 잡는다는 그 속담이 있듯이 정말 어려움을 겪으면은 주변에 아무나 붙들고 자기 어려움을 호소하고 싶어지거든요. 근데 그때 그럴 붙은 사람이 정말 괜찮고 좋은 사람이라면 나에게 도움이 되겠지만, 그런 사람이 사기꾼이라면, 오늘 성경에 나온 대로 거짓 예언자나 거짓 사도라면 그러면 더 큰 문제가 생기겠죠. 보통 그럴 때 이제 좋은 목회자 또는 좋은 영적 지도자를 만나야 되는데요. 잘못되고 좀 문제가 많은 목회자도 문제지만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성숙하지 못한 평신도도 좀 조심해야 합니다. 저는 세상이 잘못 가고 무엇이 참되고 무엇이 거짓인지를 분별하기 어려운 시대에 우리 교인들이 정말 신앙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거짓 예언자나 또 좋지 못한 사람에게 끌려다니기 쉽고, 그리고 종교적 특성상 이 목회자라고 하는 성직자라고 하는 권위 때문에 그런 사람들에게도 속아 넘어가기 쉽다 하는 것입니다. 종교적 신념 상당히 무서운 것이고, 거기에 무지가 개입되면서 또 어려운 환경이 겹쳐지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냥 맹목적으로 그냥 따라가서 정말 그 둘 다 잘못된 구렁텅이로 빠지는 일이 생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 중에 하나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은 누구에게나 전부 다 볼 수 있도록 확실하게 드러난다. 물론 오는 시간은 모르지만, 언제 오실지는 모르지만 그분이 오실 때는 비밀리에 몰래 음흉한 방식으로 그렇게 오는 것은 아니다. 즉 투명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르게 알고 보편적인 상식을 추구하라 라고 말하죠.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여든다 하는 말이 그런 말입니다. 교회를 선택한다든지 어떤 또 성경 공부 모임에 나간다든지 할 때도 그것이 건전하고 괜찮은 모임이면은 어디에 내놔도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그게 문제가 있을수록 남에게 얘기하지 말라 그러고 가족에게 얘기하지 말라 그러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세상의 종말이 정말 온다면 그때 그 오는 방식이 누구나 다 아는 방식으로 될 것이지 거짓 예언자들이 속이는 방식으로 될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때라 하더라도 그럴 때일수록 보편적 상식을 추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미가서 6장 8절에 보면 아주 좋은 말씀이 있죠. 너 사람아, 무엇이 착한 일인지를 주님께서 이미 말씀하셨다. 오로지 공의를 실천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는 상황이, 내 주변 상황이 어찌 되었든 간에, 세상이 어찌 되었든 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있는 그대로 하는 것입니다. 공의를 실천하고, 그 다음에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고, 우리의 이웃들을 정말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상생의 나라를 만드는 일에 어느 때든지 우리는 매진해야 된다. 그래서 보편적 올바름이 중요하고 사람이 중요하고 사람의 목숨을 살리는 일이 중요하다. 겉옷 챙기려고 들어간다든지 집에서 물건 가지려고 다시 되돌아간다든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마태복음서의 이 말씀은 마가복음서 13장에 있는 말씀과 같이 묵시문학적 이런 양식에 속한다. 그리고 이런 양식들은 보통 굉장한 어려움, 막막한 어떤 사태가 발생했을 때 주로 생기는 문학 양식이다. 그래서 그런 사태가 발생하면 사람들은 저마다 당황하기 쉬운데 오히려 당황하지 말고, 그리고 최소한 자기 목숨은 살리면서 훗날을 도모하되, 그럴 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보편적인 신앙 양식을 가져라 하는 것이 오늘 마태복음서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네, 여러분도 살다 보면은 늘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겠죠. 혹시 어려움을 겪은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럴 때 흔들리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얻는 그런 여러분 되시고, 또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 때 우리가 신앙적인 아주 좀 높은 차원의 그런 판단력을 가질 수 있도록 훈련해서 정말로 거짓 예언자나 거짓 사도들에게 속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서 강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